보시면은 강도가 만져보시면은 지금 딱딱해요. 어느 정도 익었다는 소리거든요. 그러니 아무래도 수확은 뭐 한 뭐 일주일 정도 빨리 될 것 같습니다. 오복이가 답이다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고령에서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 전진건입니다. 저번에 드론으로 오복이를 살포를 하고 시간이 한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. 지나, 지나서 지금은 이제 어디만치 좋아지는가 싶어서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. 앞전에 살포할 때는, 살포하기 전에는 잎 자체가 많이, 전잎도 많이 가고 이랬었는데 잎 더 간 건 없습니다. 그 앞전에 갔던 전잎이 그대로 지금 올라오는 그 네. 일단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지금 마늘 상태가 지금 뿌리도 좋지도 않고 전잎도 지금 너무 많이 간 상태입니다. 지금 지금 줄기를 보시면은 지금 많이 잎이 많이 말라가 있습니다. 뿌리는 지금 썩 좋지는 않으네요. 오늘 오복이를 천 배로 희석해서 살포를 하고 일주일 후에 다시 이 차 살포를 하겠습니다. 예, 다른 제품보다는 뭐 약흔이 안 남아서 좋네요. 다른 저, 저희 보시면은 좀 흰빛이 보이는데 저 약흔이 좀 남은 긴데 다른 황 제품을 친 건데 이 오복이는 약흔은 안 보이네요. 큰 거하고 지금 작은 거 두 개를 뽑았는데 좋아지기는 뭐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작은 것도 지금 이 정도 추대에 이 정도 크기 같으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저 뽑았을 때보다는 훨씬 나아진 것 같습니다. 뿌리도 뭐 그나마 앞전보다는 훨씬 나았고요. 지금 뭐 전잎도 뭐 크게 뭐 정상적으로 전잎 갖는 것 같고, 뭐 이 정도 같으면은 뭐 작황은 뭐 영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이거. 안 하고 뭐 전체적인 거는 이제 수확해봐야 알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뭐 수확량이 나오지 싶습니다. 다른 포장에 있는 물건을 뽑았을 때하고는 지금 이 강도 자체가 지금 많이 많이 단단하고 좋습니다. 좋고 뭐 오복이를 치서 그런지 뭐 수확이 좀 빨리 될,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 살포하기 전에는 이 포장이랑 이 포장이랑 지금 보시면은 약간은 차이는 나기는 나지만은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 옆, 옆, 옆 포장도 보시면 이 전잎도 좀 많이 지금 이제 수확 시기가 다 와가니까 이제 그런 건데, 뭐 그래도 지금 보시면 확실히 많이 차이는 좀, 좀 나, 난다고 봅니다. 지금 원래 뭐 이상기후 때문에 지금 벌마늘이 생각보다 지금 많습니다. 많은데 뭐 실질적인 거는 수확해봐야 알겠지만은 뭐 지금 상태로는 뭐 아주 뭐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앞전 오복이 살포하기 전에는 사실 뭐 작황이 썩 뭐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살포하고 난 이후에 지금 상태는 뭐 많이 좋아졌습니다. 많이 좋아졌고 수확도 뭐 전에 뭐 일주일 정도는 좀 땡기질 것 같습니다. 예, 뭐 오복이를 치보니까 뭐 확실히 뭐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있고 뭐 농민 여러분들 뭐 많이 이 구입하셔서 살포 뭐 일단 한번 해보시고 뭐 하면 안 좋겠습니까? 뭐 지금 상태로는 제가 봤을 때는, 볼 때는 오복이가 답이다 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.